2025년 4월 22일 띠별 연도별 오늘의 운세. 쥐띠 36년생 일에 대해 간섭을 하거나 잔소리를 하지 말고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48년생 별 생각 없이 한 마리 구설을 탈 수 있으니 언행에 신중함을 기해야 합니다. 60년생 작은 이익에 연연하면 큰 것을 잃을 수 있으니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세요. 72년생 외출의 빈도만큼 얻는 것이 많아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이 좋아요. 84년생 계속해 오던 분야가 아닌 다른 분야에도 적극적으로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96년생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깊이 생각하고 신중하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8년생 오늘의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이니 참고해 활용해보세요. 소띠 37년생 건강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면 빨리 가까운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보도록 해요. 49년생 순간적인 판단이나 착오 때문에 소중한 것을 잃을 수 있어 방심은 하지 마세요. 61년생 협력과 화합을 이루어 일을 진행하면 기운이 솟아나 성과가 좋을 것입니다. 73년생 꾸준히 노력한 덕분에 기대했던 것보다 많은 이익을 보게 되는 날입니다. 85년생 장깨를 부리지 않고 진실하게 원칙에 따라 상황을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97년생 오늘은 온전히 가족을 위한 하루를 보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9년생 새로운 무언가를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로 천천히 점검하는 시간도 필요해요. 호랑이띠 38년생 긍정적이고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생활을 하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50년생 재물운이 좋아 투자나 매매를 시도해봐도 괜찮은 성과가 나는 날입니다. 62년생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듯이 충고는 듣기 싫더라도 받아들이는 것이 좋아요. 74년생 변화보다 하던 일을 계속해 나가면 차후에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86년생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생각하고 움직여야 그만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98년생 눈앞의 걱정은 뒤로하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기분을 전환해봐요. 토끼띠 39년생 자칫 중요한 일을 깜빡 잊고 곤란을 겪을 수 있으니 챙기고 준비하세요. 51년생 커리어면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회색 톤의 옷차림이 유리해요. 63년생 관심이나 발상의 전환이 행운을 가져오니 다각도에서 바라보는 습관을 가져요. 75년생 잘못을 변명으로 위기를 모면하려 하지 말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해요. 87년생 사람들을 대할 때 예의를 지키며 진지하게 상대의 얘기를 듣는 것이 좋아요. 99년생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낯을 가리거나 부끄러워 말고 어울려 시간을 보내세요. 용띠 40년생 주장이 강하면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먼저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해주세요. 52년생 오늘은 심기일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날입니다. 64년생 자신의 존재감이 상승하니 찾는 사람들이 많아져 하루가 부족한 날입니다.
76년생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88년생 놀 때는 놀더라도 자신이 꼭 해야 하는 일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날입니다. 0년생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뤄서 쌓아두지 말고 바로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41년생 다른 사람 일에 이것저것 간섭하거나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53년생 항상 해야 할 일 생각하고 미리 준비해야 실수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65년생 어떤 일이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나 말은 경청하되 믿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77년생 일을 두서없이 할 것이 아니라 계획을 세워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89년생 예상치 못한 것에서 바라던 것을 쟁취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1년생 귀에 거슬리는 말이 들리더라도 격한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말띠 42년생 평온한 가운데 안정이 찾아오니 내일을 위해 휴식을 가지는 하루를 보내봐요. 54년생 오늘은 시간이 지나고 아쉬움이 없도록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아요. 66년생 중요한 일을 이루기 위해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고 전진해야 되는 날입니다. 78년생 과거의 실수에 연연해하지 말고 지금은 앞만 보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90년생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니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이 도움이 돼요. 2년생 창의적인 표현과 행동으로 주변의 사람들에게 관심을 얻게 되는 날입니다. 양띠 43년생 복잡한 일을 잊기 위해서 자신의 주변부터 깨끗이 정리해 나가는 것이 좋아요. 55년생 뜻하지 않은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으니 미리 건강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67년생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기보다는 생각과 스타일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79년생 무리하게 일을 하기보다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세요. 91년생 우연히 마주치는 인연은 없으니 만난 인연을 각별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3년생 정신적인 어려움을 강한 의지를 갖는다면 뜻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44년생 지나고 낡은 것들을 버리는데 망설이지 말고 버리고 주변을 정리해 두세요. 56년생 주어진 일을 억지로 풀려고 하면 스트레스를 받아 더욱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68년생 상대를 기다려주는 것도 신뢰를 쌓는 방법이니 답답해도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 80년생 모든 갈등을 두려워하지 말고 현명하게 풀어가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92년생 남들 실수보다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더 엄격한 잣대로 보는 것이 유리해요. 4년생 친구들의 의견에 따라 가기보다는 스스로 주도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닭띠 45년생 물건을 사용 후 제자리에 두지 않으면 큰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57년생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가급적 부드럽고 유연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69년생 다른 사람들과 경쟁을 벌이면 심리적 부담까지 떠안게 되니 타협하고 협조해요. 81년생 새로운 일에 관심을 가지고 배우면 그 속에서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어요.
93년생 맑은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해 기분과 활력이 넘쳐 무엇을 해도 잘 될 것입니다. 5년생 오늘은 도전하기 좋은 날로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어요. 개띠 46년생 바쁘게 보내면서 풍요로움이 가득하고 모두가 부러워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58년생 거래와 관련되는 모든 일은 순조롭게 진행되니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날입니다. 70년생 사방에서 일이 들어오니 발빠르게 움직여 대응해 나가야 차질을 없을 것입니다. 82년생 풀리지 않았던 일이 있었다면 잘 풀리게 되고 안정을 되찾게 되는 날입니다. 94년생 서로에게 솔직해지는 계기가 찾아오니 마음에 담아두었던 말을 해봐요. 6년생 연인관계에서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금세 풀릴 수도 있어요. 돼지띠 47년생 분수에 넘치는 일이나 무리한 일은 피하고 체력을 비축하여 때를 기다리세요. 59년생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으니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봐요. 71년생 자신의 작은 정성과 배려가 누군가에는 큰 힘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83년생 설정한 목표를 향해 열심히 정진하면 필히 얻는 기쁨이 따라올 것입니다. 95년생 정신을 집중하여 맡은 일을 진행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7년생 오늘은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말고 혼자서 대응해 보는 것도 좋아요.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실행력 있는 진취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